나이가 들어가면서 손등도 점점 바뀐다. 세월의 흐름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은 없을 것이다. 하지만 하나둘씩 생겨나는 손등의 기미를 보고 있으면 마음이 서글프고 우울해진다. 지금부터 손등 기미를 옅게 하는 8가지 자연 치유법을 알아보고 손등을 깨끗하고 환하게 밝혀보자. 손등 기미를 옅게 하는 자연 치유법 2일. 사과식초. 사과식초 속의 산성 성분이 피부에 열린 모공을 닫는다. 일주일에 3번 피부에 바르면 기미로 인한 칙칙함이 밝아질 수 있다. 고운 송결은 덤이다. 재료 사과식초 1큰술 화장솜. 사용법. 화장솜을 식초에 살짝 적셔 기미가 있는 손등 부위를 부드럽게 쓸어준다. 2. 0분간 햇빛을 받자. 따뜻한 물로 헹군 뒤 핸드크림을 바른다. 2. 우유. 손등 기미를 옅게 하는 두 번째 치유법. 우유는 피부의 결 및 톤을 정리해주는 천연 재료다. 홈메이드 자연 치유법이 효과를 발휘하려면 보다 오랜 시간이 걸리니 몇 번의 적용 후 바로 결과를 바라는 성급함은 잠시 넣어두자. 시간이 지나면서 우유의 젖산이 기미를 점차 옅게 만들어줄 것이다. 재료 따뜻한 우유 1월 4일 컵 화장솜 사용 방법. 매일 밤 우유를 손등 기미 부위에 바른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완전히 말리자. 다음 날 아침 손을 씻는다. 3. 레몬. 레몬 속 비타민C는 손등 기미를 옅게 하는 최고의 재료다. 뿐만 아니라 비타민C는 색소인 멜라닌 생성을 도우며 구연산이 세포의 재생을 촉진한다. 레몬 슬라이스를 손등에 바르자. 주의사항, 이 치유법 이후에는 몇 시간 동안 실내에만 머무르기를 권장한다. 비타민C가 햇빛과 만나면 기미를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이다. 4. 자생양파. 양파에도 비타민C와 황성분이 풍부하다. 이 두 재료가 만나면 손등 기미를 옅게 하는데 효과가 있고 얼굴의 여드름 자국도 완화한다. 고 한다. 재료 작은 자생양파 1 4개 레몬 1개를 낸 즙. 사용 방법. 양파를 갈아 반죽으로 만든다. 레몬즙을 넣고 잘 섞는다. 손등에 양파 레몬 반죽을 바른다. 2. 0분 뒤 시원한 물로 씻어낸다. 주의사항, 손등에 상처가 있다면 피하자. 5. 천연 요거트. 요거트도 우유와 비슷한 효과를 내지만 더욱 강력하다. 피부를 부드럽게 만든다. 피부 재생을 돕는다. 빠른 상처의 치료를 돕는다. 피부가 자연적인 수분을 머금을 수 있도록 한다. 재료 천연 요거트 1테이블스푼. 사용 방법. 손에 로션 등을 바르지 않은 상태에서 요거트를 바른다. 20분간 말리거나 가능하다면 밤새 바르고 있도록 하자. 다음 날 아침 헹군다. 6. 오렌지 껍질 및 우유. 먹다 남은 오렌지 껍질이 있는가? 이는 기미를 옅게 만들어주는 좋은 재료가 된다. 재료 간 오렌지 껍질 3큰술 30g, 우유 2큰술, 레몬즙 2큰술, 글리세린 1큰술. 사용 방법. 우선 준비된 4가지 재료를 잘 섞는다. 그 후 손등 기미가 있는 부위에 15분간 바른다.
그 후 찬물로 헹군다. 글리세린이 피부를 부드럽게 유지해주기 때문에 이후에 로션을 바를 필요가 없다. 7. 로즈워터 및 베이킹소다. 손등 기미를 없애고 싶지만 감귤류 자연 치유법을 할 정도로 실내에 오래 머물지 못한다면? 그렇다면 로즈 워터 레시피가 있다. 매우 순하고 촉촉하며 좋은 각질 제거제가 되기도 한다. 재료, 로즈워터 2 작은술, 베이킹소다 3큰술, 꿀 1큰술. 사용 방법. 3가지 재료를 잘 섞는다. 기미 부위에 바르고 20분을 기다린다. 그 후 찬물로 헹군다. 8. 무와 꿀. 무와 꿀을 활용한 자연 치유법은 일반적인 방법은 아니지만 효과는 매우 크다. 아래의 세 가지 재료가 만나면 미백 효과가 강화된다. 재료 중간 크기의 무꿀 2큰술, 강황 1큰술. 사용 방법. 우선 모든 재료를 프로세서에 넣고 잘 갈아 반죽으로 만든다. 그 후 기미 부위에 바르고 5분 동안 마사지한다. 10분을 더 기다린 후 찬물로 헹군다. 일주일에 2번 반복하자. 집에서 자연 치유법을 쓸 때는 항상 알레르기 반응을 조심해야 한다. 만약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으면 당장 멈추자. 나이에 상관없이 손을 가꾸자. 기미는 다양한 이유로 발생한다. 그중 여성에겐 호르몬 변화가 가장 큰 요인이라고 할 수 있다. 이미 손등의 기미를 치료하기에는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더라도 일단 꾸준히 자연 치유법을 실행해보자. 아직 나이가 어리다면 지금부터 손 가꾸기를 시작하자.